네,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이제 댈러스 매버릭스 쪽으로 트레이드된 앤소니 데이비스하고 그리고 맥스 크리스티 이런 선수 LA 쪽에서 이제 이동을 했죠. 댈러스 매버릭스로. 그 이동한 선수들이 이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. 앤소니 데이비스도 조금 뭐 한두 경기 지난 다음에 이제 데뷔를 했습니다. 그리고 앤소니 데이비스가 뭐 너무너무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lower body injury, 그러니까 이제 뭐 보면 사두근 또 뭐 약간 그 사타구니 부상 뭐 요런 것 때문에 컨택 없이 후반전에 이제 라커룸으로 가서 다시 경기에 돌아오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은 되는데 뭐 이 인터뷰 내용, 이 기사 내용 중에는 별거 아니라고 일단 얘기는 해서 일단 그렇게 믿고 가야 될 것 같고요. 그 전까지 데이비스가 26득점, 16리바운드, 7어시스트, 3블록을 기록했어요. 경기 뛴 게 그냥 3쿼터 중도 뭐 마치지도 않고 나간 결과로 보면 이 끝까지 뛰었으면 막 50득점, 30리바운드 <laughs> 가까이 될 수도 있었던 그 정도의 굉장한 퍼포먼스를 기록을 했고, 일단 앤소니 데이비스가 자기 자신이 4번 포지션, 파워포워드 포지션에서 뛰면은 좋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충분히 그거를 왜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이해를 할 만한 정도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고요. 이 뭐 진짜 뭐 열받은 갈매기는 독수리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앤소니 데이비스가 이제 매버릭스 팬에게 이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줬고 26점 더블 더블, 더블 더블도 엄청난 더블 더블이죠. 뭐 16리바운드니까요. 근데 이제 안 좋았던 거는 부상으로 이제 3쿼터에 이제 경기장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는 거고요. 앤소니 데이비스가 뭐 무지무지하게 잘했다는 거고, 뭐 5분도 지나지 않아서 뭐 덩크를 했고, 그리고 관중들에게 I'm here, 그러니까 내가 여기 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, 10번의 올스타를 지냈으니까 뭐 앤소니 데이비스가 뭐 어떤 S급이 아니다 이런 얘기는 할 수 없습니다. 이 선수에게 유일한 적은 부상밖에 없고요. 여튼 앤소니 데이비스가 데뷔전을 치렀고 데뷔전을 치른 경기에서 휴스턴 로케츠 꽤나 강팀인데요. 116대 105로 승리를 했습니다. 거기에 앤소니 데이비스의 플레잉 타임은 한 60%, 그러니까 뭐 전체 시간 100%라고 보면 한 60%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쉽게 이겼거든요. 그래서 이 앤소니 데이비스가 건강하다면 정말로 어떻게 보면 댈러스 매버릭스에게는 성적으로 보면 더 좋은 핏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injury가 이제 부상을 당하면서 이제 일단은 경기장을 떠났고요.
그리고 이제 뭐 결국은 25살이 뭐 프랜차이즈 스타였던 루카 돈치치가 LA 레이커스로 떠난 부분에 대해서 팬들은 상당히 어떤 지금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화가 난 더 큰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 제너럴 매니저 니코 해리슨이 젊은 슈퍼스타를, 프라임인 거죠, 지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성기의 선수, 그러니까 전성기가 아직 덜 온 것 같은 그렇게 어린 선수라는 거죠. 그 선수가 또 심지어 NBA 파이널에도 진출을 했었던 그런 루카 돈치치인 거예요. 그리고 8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31살짜리, 그리고 부상 이력이 엄청나게 많은 이런 선수, 그런 선수들을 하고 바꾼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비난을 받고 있는 건 맞습니다. 예, 25살의 루카 돈치치인데 말이죠. 그래서 이 부상이 만약에 이 앤소니 데이비스가 부상 이슈로 댈러스 매버릭스에서 또 뛰는 거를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정말 팬들은 분노하게 될 거는 분명합니다. 그런 일이 안 왔으면 하고요. 데이비스에 따르면은 이제 사타구니 그리고 이제 사두근 요런 쪽 부상이 조금 뻣뻣함을 느꼈다고 얘기하고요. 팀이 처음에는 이제 lower body, 그러니까 뭐 조금 구체적으로 지칭하기 어려우니까 이쪽 밑에 부분 body라고 얘기를 했고, 그리고 지금 앤소니 데이비스가 몇 경기 또 결장을 했는데 그건 이제 복부 쪽 strain, 긴장 이런 거라서 복부 쪽에 이제 또 당김 현상 이런 게 좀 불편함이 있어서 또 경기를 뛰지를 못했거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앤소니 데이비스가 조금 부상 부분은 좀 자유롭지는 않죠. 예, 그래서 어쨌든 데이비스는 이제 serious한 건 아니다. 그래서 올해 결장할 걸로 보이진 않고 일단 데이비스의 이야기에 따르면 올해 결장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 댈러스 매버릭스 그 팬들은 데이비스를 열광적으로 환영은 했고, 그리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데이비스가 24점, 13 리바운드, 5 어시스트, 그리고 3개의 블록을 전반전에 기록했죠. 뭐 엄청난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 경기장을 이제 부상으로 떠날 때는 26득점, 16 리바운드, 그리고 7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아메리칸 에어라인 센터가 이제 댈러스 매버릭스의 홈 경기장인데 그 바깥에는 이제 경기하기 2시간 전에 팬들이 이 지금 여전히 돈치치하고 헤어진 그런 아픔을 지금 어떻게든 뭐 겪어내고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요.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친숙한 77번 돈치치 유니폼을 입고 있고 돈치치를 잃어버린 슬픔에 이제 비통해하는, 그리고 이제 뭐 데모도 하는, protest, 뭐 데모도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, 그리고 이 비난의 대부분은 다 이제 니코 해리슨한테 향하고 있습니다. 데이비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는 시간이 걸릴 거라는 거죠. 이렇게 이제 갑작스러운 이별, 슈퍼스타와의 이별은 시간이 걸릴 거고, 아마 데이비스의 가장 이제 큰 책임이 앞으로 데이비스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오래 가느냐 짧게 가느냐가 정해질 것 같아요. 이게 그래서 뭐 데이비스가 설명하는 건 이제 뭐 이혼한 것과 같은, 갓 이혼한 것과 같은 뭐 그런 거이죠. 그래서 데이비스 역시도 뭐 마찬가지일 거고, 돈치치 역시도 마찬가지일 거고, 팬 입장도 마찬가지일 거고, 그래서 이게 뭐 그냥 하루아침에 어떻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데이비스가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뭐 많이 이제 그 실망한 그런 팬들, 뭐 그리고 뭐 어쨌든 여러 가지 뭐 이중적인 어떤 그 생각들을 가지고 뭐 슬프기도 하고 또 뭐 앤소니 데이비스가 기대되기도 하고 그런 생각으로 이제 많은 팬들이 여전히 이제 댈러스 매버릭스를 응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센터인 데니엘 게포드 역시 77번이 이제 스탠드에, 그 관중석에 77번 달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걸 보는 것, 그게 이제 좀 힘겹다. 뭐 또 계속 루카 돈치치가 생각이 나겠죠. 그리고 항상 우리가 이제 뭐 말하는 것과 같이 그냥 비즈니스인데 이게 그 뭐 익숙해져야 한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inside traitor, 그러니까 내부의 적, 뭐 내부의 뭐 어떤 그 어떤 내부의 진짜 뭐 내부의 적이라고 할 수 있죠. 변절자 뭐 그런 것도 될 수 있고, 그게 이제 해리슨의 사진, 그리고 픽업 트럭에 는 어떤 게 또 적혀져 있냐 하면은 Fire Nico, Sell the Team. 이러면 니코를 해임하고 팀을 팔아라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마크 큐반 구단주일 때하고는 조금 구단주가 바뀌고 나서 팀 쪽으로 이제 선수에 대한 애정 이런 것보다는 비즈니스 쪽으로 가는 것들, 그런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. 일단 뭐 앤소니 데이비스의 매버릭스 데뷔전은 절반의 성공. 하지만 뭐 굉장히 나쁠 수도 있었지만 경기 자체를 이겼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괜찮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데뷔전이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인스타그램 쪽에 이제 그 좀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 일단 매버릭스 팬이 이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. 요 그 매버릭스 홈구장 아메리칸 에어라인 센터의 바깥에서 항의를 하고 있는데 뭐 니코를 해임해라, 그리고 팀을 팔아라, 이렇게 하는 대규모 어떤 데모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. 아까 기사에서도 얘기 드렸듯이 26점, 16 리바운드, 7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아무 컨택 없이 이제 사두근 혹은 사타구니 부상으로 경기를 떠났다, 이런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요. 앤소니 데이비스가 예, 마찬가지로 앤소니 데이비스의 첫 경기 스탯이 26점, 16 리바운드, 7 어시스트, 3블록을 기록했고 팀은 116대 105로 휴스턴 로케츠를 이겼다고 하는 그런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앤소니 데이비스와 함께 이제 이적을 한 맥스 크리스티가 생각보다 진짜 쏠쏠한 어떤 이 선수가 어떻게 보면 더 짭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맥스 크리스티 역시 이제 뭐 클러치 샷도 넣고 벤치에서 나왔는데 116대 105로 이긴 경기에서 굉장히 잘 해줬다. 23 득점, 2 리바운드, 2 어시스트, 1블록을 기록했고, 그리고 이제 실제 필드골 성공률은 50%, 10개를 던져서 5개를 넣었고, 3점 슛이 미쳤죠. 예. 5개를 던져서 4개를 넣었습니다. 그리고 33분 소화했고요. 뭐 그냥 이 정도면은 이제 뭐 그 어떤 뭐랄까 스타팅이 아닌 주전부럽지 않은 뭐 벤치 멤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요렇게 댈러스 매버릭스하고 휴스턴 로케츠의 경기에서 앤소니 데이비스 그리고 맥스 크리스티 이적생의 활약이 좋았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